말가 틀리네 이 사람아. 우동이 퀄리티가 틀리다 지금은.
예.
지금은 맛이 어떻니? 어? 어?
아, 진짜 평상시에 오면은 그냥 뭐 그렇게 큰 관심 없던 음식이었는데도 막.
이게 먹지 마라 먹지 마라 그러니까 더 먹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요.
야, 몽아 배부르지?
안 배불러요.
몽이 좋겠다. 다음 휴게소에서 먹을 기회가 없으니까.
게임 방식이 똑같은 거지. 시간만 더 주는 거고.
뭐 어떻게 바로
형님 트릭이 있다니까요 이제. 어차피 김시영이 나가면 스포츠든 지식이든 형은 최고니까.
예.
야, 김시영도 먹고 있으면 대박이겠다.
어떻게 바로 다음 휴게소로 쉬어요?
그때부터 말 트는 거지 뭐.
들어가요?
들어가야지. 야, 용인 있다. 용인.
입구 없고를 떠나서
용인 5km.
5km, 5km.
용인 휴게소요?
어? 잘 때가 아니다 지금. 김선생 몸 풀어라.
예. 예.
가발 확보해 얘들아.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자판기를 형 제대로 갖고 와야 돼요.
야, 저거.
자판기랑 그 화장실이랑 너무 멀어가지고 그치?
쭉 앞으로 봐라.
야구 치기?
자판기 없잖아.
저기는 아니고 여기 일단 남자 화장실 확보. 어?
예.
예.
없으니까
화장실부터 가는 게 낫지 않나?
다시 갔다 그래 가요.
여기 딱 입구 있으니까 그냥 화장실 세워가지고.
예.
화장실에 세워가지고 화장 항상 끌어서 그냥 코만 풀어서 잽싸게 버리고.
다 훑어서 와요 형님 그냥. 마지막 자판기예요.
어.
김시영 화이팅 해야 돼요 진짜 형님.
아니 우리가 차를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형, 싹 훑어 가서
어?
차를 움직이면 안 된다는 말은 안 했어요.
자판기에서 그냥 피니시. 아니 차는 저쪽으로 가져야지 차에 들어올 때 시간이 되지.
지원아, 지원아.
내가 고하잖아? 그럼 너는 차를 자판기 앞에다 갖다 대라.
응.
그래.
어.
오케이? 차를 움직이지 말라는 법은 없었잖아.
준비.
오케이.
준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2, 1.
우와, 김치가 빠르다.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방식대로 들어갑시다.
형 지금 몇 초예요?
20초.
예?
우동! 우동! 우동 어디에요? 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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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하고 있어. 우동이에요, 우동. 우동하고. 우동하고. 잠깐만요. 예. 예. 4,000원이에요, 우동이? 와. 물. 얼마예요? 예?
저기 가시면 600원짜리.
아니, 그럼 자판기부터.
500원짜리.
500원짜리 아니야.
형 아직 여유 있대요. 1분 30초 지났대 이제.
야, 말이 안 돼. 우동 4,000원.
여유 가져, 여유 가져, 김씨요.
형 그냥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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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그냥 차도 놔둬요. 차도 놔두면 되잖아요. 차도 놔둬. 차도 놔둬요.
이게 내가 나.
오케이.
뛰어, 뛰어. 1분! 1분 남았다.
와.
역시 김씨.
2분 23초!
볶음밥을 잘 만들지.
아니
김씨요.
야,
이게 2분 30초 만에도 되네.
예. 근데 김씨 못 먹겠는데요?
야, 진짜 김씨요. 형, 김씨요.
자, 들어가 빨리 씻어요, 형님. 못 먹을 것 같아.
김씨요. 김씨요.
우동이.
우동이 4,000원.
야, 아까 이게 어?
우동이 4,000원. 우동이 4,000원.
왜?
여기 몰라 4,000원이래.
아, 이게 들어서 그런가 보다.
야, 야,
자,
근데 아줌마가 물을 샀는데 물이 1,600원이래.
이거 넣어요.
진짜로요? 어.
알고 봤더니 비싼 물을 집은 거야.
야, 형, 좀 일어나세요.
형 어떡하니까.
잠깐만 나도.
자.
형님.
지금 아까하고 지금 우동이 퀄리티가 틀리다 지금은.
예, 오뎅도 들어가, 아, 어묵도 들어가 있고.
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형, 이게
이걸 집어넣어 아니면 요거만 따라 할까?
이거 다 집어넣고, 근데 이게 더 걱정이에요. 이게 받아와도 걱정이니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를?
콜!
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누구누구 드는 거죠?
어?
누구누구 가위바위보 하는 거죠?
몽이 빼고 다 하는 거잖아요.
다 하는 거지, 다 하는 거지 뭐.
왜 자꾸 그래? 아까 거기서 끝내줘야지.
뭐가 니는 한 빠져줘야 돼 이번에. 대를 위해서. 어?
나 지금 순간 이거 엎을 뻔.
왜? 그러면 이렇게 하자. 한 명이 딱 벌어주는데 나머지 5명은 바로 차에 들어가기.
오케이.
그냥.
어? 차에 가장 늦게 들어간 사람은 다음 게임에서 제외.
오케이.
어?
오케이.
알았지?
네.
진 사람 중에 차에 가장 늦게 들어간 사람은 다음 게임에서 제외다.
예.
아, 한 명만 편안하게 먹게 해주자. 콜!
진짜로. 걸.
안내. 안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자, 보자.
자, 나온다.
우리가.
나온다.
와, 진짜 평생 먹을 복 없다, 나 이런 거.
아니야.
재미가 중요해요, 지금요?
어떻게 유부남 재미 한 명. 왜?
야, 지원 너 뭐 하는 거야?
왜?
너는 와.
먹을 거 진짜 없다.
왜요?
얘 이리로 다가오는 게 미치겠어, 너.
내가 한번 먹자 그냥. 죽겠다. 나 쓰러지려고 그래. 너희들은 배고파서 먹지 나는 살려고 먹는 거지. 죽을 것 같다니까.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이고. 까! 됐어, 가자.
형.
너는 먹었잖아. 야, 먹었잖아.
왜 안 내면
먹었잖아.
내가 언제 먹어요?
술래요, 거기서?
어?
내가 언제 먹어요?
국물 마셨잖아.
저 국물 안 먹었거든요?
형 어디 하나?
자, 준비. 자, 마지막 승부.
김씨?
묵지마.
아, 싫어요, 그냥.
묵지마 가자, 묵지마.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 가위바위보 해요, 그냥.
묵지마 가.
아, 알았어, 알았어.
안 내면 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런 이 말과 그리가 이 사람아.
야, 차에 늦게 타면 바로 아웃이에요. 이수근 이모 뭐야, 김치형 참여 못하는 거지, 제일 늦게 타는 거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이 말과 그리가 이 사람아.
네, 아유, 찍어 마세요. 형, 호로록 소리 되게 좋았다.
아이고, 그걸 먹으면서 그걸 먹으면서
형님, 호로록 소리 들어도 되게 좋아요.
야, 그걸 먹으면서 리액션을 그밖에 못해? 맛이 어떠니? 어? 어?
김치형 좀 남겨주라.
괜히 살아있니?
와, 진짜. 저는 안전벨트도 안 했어.
감독님, 우리 그러면 밖에서 자는 사람이니까 라면 하나 주세요.
야식이요?
야식 라면 3개만.
라면.
배라도 따뜻하게 하고 자는 거.
왜냐면 이 눈 내리는데 먹으면 맛있잖아.
저쪽은 등 따시고 우리는 배부르고.
몰래.
Oh, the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but the fire is so delightful. Since we'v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It doesn't show signs of stopping.
말이야 발음하지 마. 우리가 언제 그래도 이 눈 오는데 어?
And I brought some for popping.
눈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라면 끓여 먹겠다, 그죠?
Lights are turned down low.
왠지 산 정상 같잖아요.
Let it snow, let it
그렇지.
어? 산의 정상 같잖아.
snow, let it
우와, 이건가?
어, 그거야.
와.
전라도.
와, 진짜 맛있다.
감독님, 그림은 예뻐요? 예? 자, 죽이네.
이거 막아야 된다 이거.
와, 정말 정말 참 먹으면 먹을수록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아유, 난 못 먹겠어 이거.
전형적인 햄, 어? 뭐 피자, 햄버거 그거 아니면 입맛이 안 맞는 거야.
아, 진짜 지원 형 입맛이 5학년 입맛인 것 같아요. 5학년 입맛. <laughs> 5학년.
어, 또 눈 온다.
아, 또 눈 온다. 왜 안 그치지?
형, 나 코 닦던 소년도 괜찮죠?
그럼. 다 얼음은 어차피 뭐 다 들어가면.
이게 눈이 그치면서 이제 강추위로 변한다고.
학생 때 자보셨잖아요. 눈 밖에서.
아.
일어나면 어떠냐면 말이 안 나. 이게 건조함에
그러니까 냉장고 안에 들어간 삼겹살이 돼서 나올 거야.
야, 너, 형 먼저 드세요.
와.
와. 이렇게 막 히말라야 산 등산해서 먹는 라면 같아.
진짜 맛있다.
이렇게 밖에서 먹으니까 늘 먹는 라면이랑 밥인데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눈이 또 내리잖아. 아, 이 봐봐 지금 분위기.
와, 눈이 진짜.
어이, 뭐야?
작은 거 하나에 감사하게 되고.
뭐가?
먹어 먹어.
드세요.
맛있어.
넌 왜 먹냐?
말이라도 고맙다 소리 한마디라도 해라.
아, 푼 다음에 얘기할게요. 푼 다음에.
고마운 걸 모르네. 평생 살면서.
아, 고마워요.
네.
어?
형, 여기 낭만 있죠?
어우, 땅이 너무 뜨거워. 나 막 더워서 나왔잖아 지금.
낭만 좀 즐기고 있어요.
방 못 들어가. 들어가지 마.
먹지 마.
눈이 끊길 생각을 안 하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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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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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